최고지.
얼굴도 똑같아.
네, 안녕하세요. 서경석입니다. <laughs> 우쭈리쭈리쭈와.
아, 이러고. 담이 와요.
진짜 똑같아.
아니, 우찌리찌리지 말고 뭐 되게 있는데 포인트가 있잖아요.
네, 이제 경석이 형이 이제 평상시에 하는 거 있어요.
네네. 저는 이제 진짜 사나이 하면서 아내의 손편지를 받으면 <laughs>
네. 이런 거 있죠.
진짜.
씨도 그냥 평상시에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이게 재미없잖아요.
오.
근데 한석규 씨가 화내는 거 되게 재밌거든요.
예, 예.
아이 진짜 그 내가 몇 번 얘기했어요. 아, 나 진짜 나 얘가 노래한대잖아요. 이런 거요.
와.
네네. 그렇게 하면서
아니, 쭉쭉 봐봅시다.
되나요? 와.
네네.
김윤석 씨?
네, 김윤석은 이제 야, 인마 도안다.
예, 예.
네, 바꿔줘 하라니.
와.
네, 황해 가라니. 사람 하나 죽이고 온나. 뭐 이러면서 이제 늘고 이제 김상주 씨 여기 또 대표죠.
김상희.
그런데 말입니다. 그것을 알려주마의 김상중 합니다. 컬투쇼가 왜 이렇게 잘 나가는 걸까요? 이유는 청취자들에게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타짜의 너구리는 약간 이 영화의 장면을 액션을 해야 돼요.
진짜 잘한다.
아기는 중간에서 내렸고 가만히 있자. 내가 괜한 소리를 했구만. 그리고 이순재 씨도 그냥 하면 재미없거든요.
그 묻지도 따지도 말고 혹시라도 태균이가 말 안 들으면 전화주세요. 이런 사사이 못난 놈, 이 못난 놈.
차범근 씨도 그냥 하면 재미없어요.
몇 명이 그렇죠. 예.
맞습니다. 우리 둘이 공보다 빨리 뜁니다. 공이 등에 맞아요.
잘한다! 우리 후배 자랑스럽다!
네네.
자, 손석희, 손석희,
와, 성우 잘한다!
네네.
손석희.
예.
쭉쭉 끝날 때까지 들어봅시다.
예, 여러분 안녕하신지요? 예. 자네 키가 몇인가의 손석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창정 씨.
예, 예.
여보세요, 나야.
뭐 얼굴도 똑같아.
야, 비웃냐? 비웃어?
비.
아, 야, 좀 이따가 너한테 무릎 꿇고 있겠다, 우리.
진짜 창정이 형.
안녕하세요, 배한성입니다. 할아버지께서 라면에 맥을 이어라. 아니, 양지훈 씨 뭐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양지훈입니다. 너무 뭐라 그러지 마세요. 쌉싸름한 양념이 뭐 육수 그린 다음 한술 먹으면 멈출 수 없는 그만. 오늘도 컬투쇼는 문전성시를 이룬다. <laughs> 이런 거 하고. 네네.
이야.
아, 이게 대본이 없다 보니까. 일단 김원효 씨 같은 경우는 턱이 나와야 돼요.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와. 누구요?
김원효.
예, 예.
김원현 씨, 김원현 씨.
턱이 딱 나오면 돼요. 네네네. 안 돼! 야야, 내가 컬투쇼에 와가지고 이렇게 재미없으면 어떻게 할 수 있어? 아, 정성호 막 갖고라 그럴 거 아니야? 안 돼!
임재범.
내가 만약 이봐요. 나요. 우리 컬투쇼 너무너무 좋아하고, 어? 사람 말 같아? 안 해! 소라 들어와.
이덕화 씨한테.
그런 식으로. 네, 들려드릴게요, 저희가.
네네. 네. 아유, 여러분의 아이라, 아이 난정아.
아, 여러분의 덕
아이라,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아이라이라. 여러분의 덕화 부탁해요. 아이라이라. 아이 재밌게 좀 하자고. 모발 모발. 아 여러분, 아이 덕화씨, 아 여기 나온다며. 아이 잘 좀 합시다. 아이라이라.
왕의 남자의 정신.
정진이요, 예.
국제시장.
꽃분이 내로 가라. 그래 꽃분이에 가 있으면은 아빠가 데리러 간다.
표정이 똑같아, 표정이. 야, 저거.
꽃분이 내로 가 있으라.
아니, 우리 표정이 좋게
서경수 한번 해줘, 서경수.
우리 또 찬우 형이랑 <laughs> 우리 태균 씨랑 아주 좋아했거든요. 저는 선배 때 안 때렸어요. 절대 안 때렸어요.
똑같아.
다른 사람이 건드렸으면 건드렸어요.
다른 사람이 건드렸어요.
정말 사랑합니다.
형이 이제 광고하는 거 있어요.
진짜 비슷해.
공무원 시험 합격.
있어, 그래.
네, 쪼가 있어요.
허리 꼬부리 하고.
공무원 시험 합격은 아는데. 우리 모두 다 같이
이런 거 있어요. 네. 이제 박근혜 대통령을 제가 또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방송에서 팔을 못 잡아요. 팔 잡고 웃으면 닮았다고. 제가 살짝만 보여드리자면.
예.
그래가지고 안 잡아요. 팔 절대 안 잡습니다.
그냥 얘기 안 하는데. 얘기 안 하는데.
아니 근데 지금 SNS 같아요.
최, 난 너 사랑해. 최, 성우야. 박태환 씨는 그냥 외모로 갔어요.
외모로.
이게 이렇게 하고.
있네요.
네. 안녕하세요. 양태인데요. <laughs> 안테나, 안테나.
이선균 선배님 성대모사.
근데 이선균 씨는 웬만한 분들이 다 해서 네.
이거는 되게 식상한데 나름의 포인트가 있어서.
아, 그래 한번 좀만.
네.
네.
야, 장준혁. 야, 너만 의사야? 나도 의사야.
똑같다. 아니, 발음도 비슷해, 발음.
약간 TH 발음.
예, 맞아요.
반대기, 반대기.
어떻게 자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디서 자느냐가 중요한.
어머, 어머.
침대. Table number 7 내가 지만 파스타 하나 봉골레 하나 빨리빨리 안 만드냐? 어?
유아인 돼요?
이게 사실 유아인 선배님은 과장을 해야 재밌잖아요.
아, 무조건이에요.
네, 과장을 해야 예, 그래서 이걸
요거 좀 이해를 해주세요.
맷돌 손잡이 알아요? 맷돌 손잡이를 어이라 그래요, 어이. 맷돌에다 뭘 다 넣으려고 했는데 손잡이가 빠졌네? 이런 순간을 어이가 없다 그래요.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네?
에서 하는 것도 있잖아요, 또.
아, 그쵸. 그 특유의 능청스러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자, 대상 유아인 씨.
<laughs> 감사합니다. 최우수 연기상인데 제가 최우수한 연기를 펼쳤는지 잘 모르겠어요. 막 영악하고 여우 같아지고 괴물 같아지는 순간들이 많지만 잘 떨쳐내고.
대상 유아인 씨. 때.
또 해야 돼 이거.
최우수한 상을 주셨는데 제가 최우수한 연기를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때로는 괴물 같아지고 영악해지고.
약간 뭐.
야, 최태준! 최태준!
님이 하시는 최용만.
아, 그래요?
저는 중학교 때부터 하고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형 뭐라고요?
너 때문에 내가 요즘 많이 좋아져가지고.
저는 이제 웃음소리 같은 걸로 많이 하는데.
<laughs> 고니가 뭐라 하자 말할 것 같으면은 뭐 타고난
그때 외국 느낌 되게 많이 날 때.
아, 맞아요, 맞아요.
그때랑 똑같아요.
진짜?
그때 이제 타블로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막, 아, 예. 안녕하세요. 에픽의 타블로예요. 아, 제 이번에 제가 정인 씨랑 친한 친구 DJ 중인데요. 아, 네. 엄현경 씨 반갑습니다.
야, 뭐야?
아, 정준호 씨 한번. 정준호가 재밌을 것 같아. 재밌네. 아, 그런 게 재밌지. 뭐.
누구 목소리?
이게 짜면 재미없어.
형.
야, 준호야.
운동해?
저, 애 많이 컸냐?
아, 잘 크고 있어요.
아, 야.
몇 살이냐?
예?
몇 살이야?
몇 살인지 100일 됐지, 100일.
아,
100일.
100일 잔치 해야지.
야, 100일 잔치 안 해?
아, 돌을 해야지. 지금 뭐 100일 하나. 그냥 밥이나 먹고.
야, 축구 안 나오냐? 여기 임재범 나왔다, 임재범. 축구에.
아, 그랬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세요?
예. 아유, 아니, 저, 축구 자주 나오세요?
예. 가게 오픈하셨다고 얘기 들었어요.
예, 아이고, 한번 같이 한번 오세요.
제가 노래 한 곡 해드리러 갈게요.
예, 알겠습니다.
가만있어. 옆에 또 저 철수 형이 있어가지고 잠시만요.
예.
정준호 씨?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아, 이 아침 시간부터 이 사람 저 사람 전화 바꾸고 있 죄송한데요.
아유, 아닙니다. 예, 아유, 저, 운동 한번 같이 해야 되는데.
예, 저 운동 나왔어요.
예. 한번 저, 선배님, 한번 저 운동장에서 한번.
예. 야, 근데 정준호 씨가 팬이 많은데요.
여보세요.
아, 여보세요?
우리 아저씨 수영이죠. 우리 아저씨 오늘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그래서 처음 마셔. 아, 그만해라. 자.
저 준호야.
여보세요?
아, 석규 형이야. 준호야.
아니, 뭘 이렇게 다 모였어, 위에?
너 더 온다 그래가지고 왔는데 안 오냐? 이 형이 가게도 가봤어야 되는데.
아니, 오늘 뭐 하는데 다들 모였어요?
아유, 오늘 많이 모였어. 잠깐만.
여보세요?
여보세요?
형, 저 재석이에요.
아니, 무슨 행사 있니?
야, 저 축구 행사야. 월드컵에 와서.
형, 지금 저희들 해피투게더 녹화하고 있었어요.
다 속았어.
성대모사. 성대모사.
오늘 저 성대모사 특집이거든요.
아, 아이고, 야. 아니, 진짜인 줄 알았네.
그리고 우리 한석규 씨도 정성호 씨가 해주신 거고.
어우, 난 다른 건 몰라도 저 배철수 선배님하고 저 한석규 선배님은, 야, 나 진짜.